자, 오늘 할 게임은 Quarantine Zone이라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하자면 최후의 봉쇄를 지휘하고 생존자들을 점검하며 그들의 운명을 결정하세요. 실내, 격리 또는 청산, 기지를 확장하고 방어를 업그레이드하며 무리를 막아내세요. 모든 단계가 인류의 생존을 결정짓습니다. 당신의 선택이 중요하고 모든 실수는 목숨을 앗아갑니다. 라고 하네요. 자, 그럼 어떤 게임일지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네, 아직은 데모 버전입니다.
Ah, finally awake, Commander. Thought you were dreaming of a vacation on some sunny beach. Not the best fantasy these days, huh? Anyway, welcome back to reality. We're almost there. Checkpoint Alpha. They've been holding out, but they need reinforcements. That means us. All right, get ready. You're dropping in twenty. And Commander, watch your step out there. It's not just the dead you gotta worry about.
어, 저기 있네요.
Just shout next, and the soldiers will let the survivor in.
다음! <laughs>
Move it! So, the first survivor. Approach him and take a close look.
어이씨, 깜짝아.
Symptom on the symptom map.
다음은 알려진 모든 증상과 감염 확률입니다. 검출된 증상을 표시하여 생존자를 어디에 배치할지 결정하세요. 주의하세요. 여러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생존자들은 이를 숨기려고 할 수 있지만 나중에 이를 더 쉽게 감지할 수 있는 도구를 갖게 될 것입니다. 아직은 없네. 노란 눈이 있고 그렇구나. 어, 증상이 명확하지 않아. 어.
Look for symptoms, mark them, and classify them. And good luck.
일단 뭐 첫날이니까 뭐 딱히 없겠죠?
Next.
어, 이 사람들 왜 올 때 무서워? 어, 여기에 멍자국이 있는데 이 멍자국은 뭘까? 눈은 괜찮고요. 음. 어, 어디 보자. 그래, 멍자국. 감염의 징후가 아닙니다. 이거는 뭐 아닌가 보네요. 오케이. 그럼 이 사람은 어디 보자. 뭐 별다른 이상이 없기 때문에 뭐.
Come on.
I was bitten by by a dog, not not a zombie.
그래요. 이 사람 머리가 약간 조금 이상하게 생겼는데, 머리가 약간 앞머리가 약간 조금 미안하지만 그 똥 같아요, 똥. 눈으로 봤을 때 별 이상은 없고, 어, 어! 여기 있네. 이 자식이, 어? 아니, 요런 데 오면은 이런 거 숨기고 와야 되는 거 아닌가요? 오케이. 다리에도 물렸고, 여기에도 물렸고. 아주 그냥 좀비한테 아주 잘 당하고 오셨네.
Is this another checkpoint?
잘 가요?
All right. That's it for today. Hit the bunks. We've got another long day tomorrow.
오. 이거 약간 그 게임이랑 조금 비슷한 것 같은데. 그 뭐였지? 아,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요. 일단 이렇게 첫날이 일단 끝났습니다. 지금 아직 못하나? 어? 오, 뭐야. 격리 조치를 취한 사람들을 다음날 확인하십시오. 아마도 그들의 증상이 변할 수 있으며 이에 따라 최종 배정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음, 격리 조치한 생존자들을 재검토하세요. 증상이 사라진 사람들은 구역으로 보낼 수 있습니다.
Wait, he's still alive.
이런 것도 있어.
Go over to him and call him in for a recheck.
뭐지? 아유, 이 사람 뭐 화가 나가지고 혼자 막 뭐라 뭐라 하네. 저 사람 벽 보고 얘기하고. 이거 딱 봐도 이 벽 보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이상하고, 이 사람은 뭔가 약간 조금 별 다른 문제 없을 것 같거든요.
What are you doing?
음. 생존자 구역으로.
Thank you.
오케이.
Thank you so much.
Tools help you spot symptoms faster.
뭐야?
Grab the scanner.
스캐너가 있었어? 그럼 진작 줘야지. 오케이. 어, 이렇게? 어머. 오케이. 별 다른 이상 없고. 발 괜찮고. 어. 겨드랑이 들게끔 해야 되지 않을까? 겨드랑이에 물렸을 수도 있잖아요. 자, 꼼꼼하게 보겠습니다. 이 사람도 문제가 없네요. 음, 그러면 오케이.
I can't believe it. Thank you.
나라면 그냥 다 죽였을 거예요. 왜냐? 식량이 별로 없을 거 아니에요.
Next survivor.
Please, I've lost too much already.
자, 와, 이 사람은 뭐 모자가 이렇게 크, 크네.
Don't make me turn back now.
모자 벗으시고요. 자, 아, 나 이거, 이 찌찌는 별로 안 보고 싶은데. 가만히 있으세요. 예. 어, 발가락 이런 데도 물리지 않았고. 오케이. 이런 데 안 물렸고. 자, 어디 보자. 제일 중요한 이런 목 부분이나 어깨 잘 봐야 하기 때문에. 설마 엉덩이에 물리진 않, 않을 거 아니에요. 그죠? 어, 이거 뭐야. 일단은 모르니까 이거 격리구역에다가 놔두도록 할게요.
I'm not sick, I swear.
Don't make me wait.
I was bitten by, by a dog, not, not a zombie.
음흉하다뇨. 아, 알았어요. 다들 그렇게 얘기하죠. 어디 보자. 이거 약간 감염 증상 같거든요? 근데 물린 자국이 없다. 어디 보자. 어, 근데 눈이 노란색이다. 잠시만. 이거 잠시만. 이 자식 봐라. 눈. 아, 근데 이게 감염의 징후는 아니네요. 음, 오케이. 근데 어, 격리구역에다가 놔두도록 할게요.
This has to be a mistake.
Come on.
어우.
This is bullshit.
아니, 잠시만. 이 사람은 딱 봐도 이상하죠?
I'm cleaner than half of the people you let through.
그 피가 뭐죠, 선생님? 선생님? 이 피 뭐예요? 어, 뭐, 뭐라고 변명하실 거죠? 뭐, 어디에, 뭐, 케찹이라도 드셨나봐요? 아주 이상한 사람이죠. 이 사람은 뭐, 대충 안 봐도, 음, 맞다, 맞다.
Quarantine zone. Prepare your belongings for inspection.
이거 봐봐. 여기 피부도 이상하고. 오케이. 자, 어디 보자. 여기 아까 구강출혈. 어. 감염에 가능한 징후. 입에서 나오는 피는 물리적 상해나 바이러스 감염으로 인한 잇몸 손상으로 인해 구강 내로 심한 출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 그래도 한번 모르니까 이 사람을 저기에다가 한번 넣어봅시다. 마음 같아서 그냥 죽여버리고 싶, 싶은데?
I'll do anything, just, just test me again.
Move it.
다음 날이 궁금하긴 하다. 다음 날 되는데 저기 막 다 좀비되어 있는 거 아니겠죠?
I was bitten by a dog. Not...
모자 벗으시고요.
Not a zombie.
이것도 벗으시고요. 어디 보자. 눈은 일단 깨끗하시고. 어, 오케이. 이건 뭐야? 이 검정색은? 검정색은 뭐지? 멍자국도 아닌데 이거? 이상하니까 이 사람은 바로 그냥 죽여요, 그냥. 자, 제거 당하세요.
I... <laughs> I'm still fine, right?
옆에 이렇게 다 나오는 것 같아요.
Right?
보니까.
어, 안녕하세요. 오케이, 다 끝난 건가 그러면? 어, 나도 저기 들어가서 죽이고 싶다. 오, 감염자 없앴습니다.
Identification verified. Quarantine status unstable. Incident detected.
이거 큰일 났다. 내가 말했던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어. Oh my god. 여기 뭐 행위예술 하는 것 같은데? 오, 좀비가 춤도 추구나. 아이고, 망했네. 이런 저런. 어떻게 저 사람은 그냥 죽어버린 거잖아. 이거, 이거는 제가 한 게 아니에요. 예, 누가 했는지 모르지만 정말 검열을 정말 못하네.
Move it.
어, 폐는 깨끗하며 호흡은 정상적입니다.
I bit my lip. That's it. Look, see?
폐에 반점이 보이고 호흡이 감염돼 있습니다.
It's not serious.
이런 식으로 이제 오케이. 아, 왜 기침하세요? 예? 이거 소리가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아, 뭔가 약간 이 사람 조금 수상한데? 자, 보겠습니다. 아, 아, 마스크를 쓰고 오셔야지 이거. 아, 정말. 응? 마스크도 안 쓰고 이게 뭐예요? 아, 근데 저기 감염됐는데 저기에다 보낼 수가 있을까? 네, 청소를 해야 할 것 같은데. 오케이. 오. 이 사람이 일단은 그래도 모르니까, 모르니까, 모르니까. 아, 아, 또 이게 또 이 사람 그냥 죽일 수는 없는데. 그래, 일단은 격리구역으로 보내자.
Why? I'm fine.
Next.
What are you doing?
저는 사실 좀비 사육장을 만들려고요.
Is this really necessary?
다 기침을 하시네. 이 사람은 깨끗하거든요? 그래도 뭔가? 물린 데는 없어. 이게 뭐야? 뭔 스크래치가 이렇게 났어, 이 사람? 와이프한테 뭐 혼나고 왔나?
You are in a quarantine zone. Stay calm and wait for your turn. Prepare your belongings for inspection.
음,
Remove your outer clothing, hats, glasses, and gloves.
피부 상처. 감염에 가능한 징후. 어, 절개는 덮개 조직이나 내부 조직의 해부학적 완전성이 그 전체 두께를 통해 손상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부상의 원인이 알려지지 않았기 때문에 절개를 통해 감염 여부를 판단할 수 없습니다. 오케이. 안 되겠다. 이 사람 그냥 죽이자. 자, 저희 가시면 살 수 있어요.
You guys seem nervous. Is everything okay?
잘 가요.
Come on.
I don't want to cause any trouble.
뭐, 뭐라고요?
Just looking through if I'm
어? 비감염자야? 오, 쉣. 하지만 괜찮아요. 제가 죽인 게 아니기 때문에 저 사람이 죽인 거거든요. 그 저는 죄책감이 없, 없어요. <laughs> 아, 너무 나쁘네. 아, 이 사람 별 문제가 없어 보이고. 음. 뭐 물린 흔적이나 그런 게 없어요. 오케이.
Next survivor.
Thank you.
난 이 사람 옷 안 입은 줄 알았네.
I feel okay. I promise.
이 사람 좀 아파 보이는데? 어디 물린 데가 어디 보자. 오케이.
Oh god, I made it!
본인이 왜 여기 있는지 몰라, 지금.
내가 왜 여기 있는 거여서 나는 감염되지 않았단 말이에요. 나는 그저 케찹을 먹은 죄밖에 없어요. 아니다, 핫소스도 먹었어요. 근데 나를 여기다 왜 가두는 거예요? 제발. 난 이해가 안 가요. 나는 감염되지 않았다고요. 나에게 중요한 모든 사람들이 있어요.
약간 이런 느낌이네요. 거의 있어요, 그냥. 까불고 있어. 오케이. 점점 할 게 많네요. 어, 깜짝아. 자, 눈 정상적이고. 뭘 먹었는지 배가 좀 나와 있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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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나 이거 가방 검사 안 했어. Stop, stop. 아, 뭐 별거 없겠지. 음.
Next survivor.
자, 거기 가방 놔두시고요. 어, 사과다.
Coward.
아, 이거 압수할 수 없으니까. 오케이. 자, 일단은 뭐야. 아까 여기 뭐 있었던 것 같은데? 그 마스크 좀 쓰시고요. 아, 원래? 아니, 이런 데 와서 마스크를 왜 안 쓰는 거지? 오케이. 물린 거 없고. 자, 일단 혹시 그래도 모르니까 여기 격리구역에다 놔두자. 하루는 살게 해줘야지.
Okay, just check again.
사과까지 들고 왔는데.
Next.
I'm just nervous.
아니, 이 사람은 잠시만.
Really be standing here?
저 선생님. 아유, 이 사람 진, 진행 안 해도 될 것 같네요. 아, 아쉽게도 제거 대상입니다.
What do you mean, special processing?
잘 가.
Come on.
죽-, 죽는 거 한번 보고 싶은데.
I was helping out.
아! 못 보네. 뭐야, 이 사람은. 뭐 밥그릇을 들고 왔는데? 오케이. 일단은 어, 깨끗하시고, 오케이. 별 다른 이상 없고. 자, 어, 폐도 깨끗하시네. 오케이. 그리고 어, 이 사람은 뭐 깔끔하네요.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좋아요. 아니, 이 사람 어떡해.
Identification verified.
여기 암전이 있어.
Quarantine status stable.
아휴.
No incidents.
근데 다음 날이 일단은 제일 그거기 때문에. 네.
So use it wisely.
Identification verified.
아니, 이 사람 지금 심슨이 됐는데?
Quarantine status stable. No incidents reported.
잠시만. <laughs> 잠시만. 아, 깜짝아.
Been working for hours.
아, 깜짝아. 아, 나한테 달려오는 줄 알았네.
I am burning up.
아니, 잠, 아, 잠시만. 그 선생님, 그 미안한데 선생님은 그 심슨이 <laughs> 되어버려가지고 제거될 대상입니다. 가세요. 저쪽으로 가시면 살 수 있어요.
I'm still fine.
네.
Right?
네, 그쪽으로 앞으로 쭉 가서서 죽으시면 돼요. 네, 다시는 돌아올 수 없을 거예요. 가요. 잘 가요. 그 사과는 놔두고 가세요. 음. 어허. 오케이.
Now start the inspection.
자, 오시오.
Next.
I was bitten by a dog. Not... not a zombie.
뭐야, 이게? 물렸는데, 이 사람? 물렸고, 오케이. 그냥 얼굴을 물렸네. 오케이. 자, 선생님 뭐 다른 거 없어, 그냥. 근데 정상이고. 자, 어디 보자. 근데 내가 봤을 때 이거는 안 돼. 이거, 이거 이 사람은 제거 대상입니다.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하루 더 그 놔뒀다가 한번 봐볼까요? 어떻게 변할지도 좀 궁금하긴 한데 아니야. 바로 그냥 제거.
I'm still fine, right? Right?
Come on.
오케이. 오, 어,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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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금, 아, 금, 금은 압수하면 안 돼, 이거. 이거는 압수해도 돼요. 오케이.
Come on. Just let me keep it.
조용히 하세요. 저거는 이제 우리가 잘 쓰도록 할게요. 좀 이분 이쁘신데? 어디 보자. 어, 괜찮고. 왜 이렇게 화가 나 있어요? 오케이, 보통이고, 그러면 가세요.
You are in a quarantine zone. Stay calm and wait for your turn. Prepare your belongings for inspection.
아, 아까 그 금덩이 좀 갖고 싶긴 했는데 참았습니다.
Remove your outer glasses and gloves.
전 착하니까요.
Don't make me wait.
What are you doing?
보시죠.
Is this really necessary?
이 사람, 어우, 쉣. 일단은 노란색. 여긴 뭐지? 오케이. 아이, 그 마스크를 쓰고 오세요. 자, 이 사람을 일단은 격리구역에 바로 보내버릴게요.
I have kids in there.
가세요.
Please!
Move it.
오케이.
What are you doing?
와우. 뭐 이런 걸 들고 있으시지?
Is this really necessary?
이것도?
Hey, that's mine.
오케이.
Give it back.
그래, 이런 거 들고 오는 게 낫지. 생존자들도 여기까지 오기까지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오케이. 자켓 때문에 그런지 뭐가 안 보이는데? 아, 이거 저거 갖고 싶다, 이거. 아, 근데 이것도 불법 무기라고 할 수가 없지. 음, 오케이. 가세요.
Next survivor.
이분도 지금 조금 이상한데, 잠시만.
I bit my lip. That's all. Look, see?
오케이.
It's not serious.
어, 별 다른 건 없고. 음, 이 사람은 안 되겠다. 하, 당신은 제거 대상입니다.
Don't make me wait.
You guys, but
저 빠루는 진짜 탐나긴 했어요.
my kids just made it through yesterday. I... I just need to join them.
오케이, 감염자 없어졌다. 오케이. 이분은 눈동자도 괜찮고 뭐 딱히 물린 흔적이나 그런 것도 없으시고 폐도 깨끗하시고 그리고 어 오케이. 자, 생존자 구역으로 가세요.
<gasps> Thank you.
이거 약간 하, 잠시만. 이런 두드러기 같은 경우에는 어, 어, 감염의 가능성이 좀 있을 것 같긴 하네, 이것도. 발진은 피부와 점막에 나타나는 병리적 요소로 정상적인 피부와 색상, 질감, 모양 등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주요 요소와 부차적 요소의 다양한 조합은 다양한 질환에서 특정한 발진 패턴을 형성합니다. 오케이. 일단은 눈이 지금 좀 빨개요. 그럼 뭐 볼 거 없이 이 사람은 너는 그냥 죽어. 어. 아, 어쩔 수 없어. 가세요.
So, where am I going now?
잘 가.
Next.
I bit my lip, that's all. Look, see?
아.
It's not serious.
아! 비감염자였어? 죽이고 왔어? 제가 죽인 게 아니라 이 사람이 죽인 거기 때문에 저는 죄책감이 없, 없습니다. 그냥 이제부터 이상하다 싶으면 그냥 다 저기에다 때려 넣어야겠다, 그냥. 이거는 피부 괴사잖아. 그래, 일단은 모르니까 또 격리구역에다가 넣어버리고.
This has to be a mistake.
Move it.
아예 살인자 아니에요. 자, 이 사람은 또 어떤 게 있을지.
I bit my lip. That's it. Look, see?
아니, 뭔, 무슨.
It's not serious.
아, 인생 참 재미없게 사시는 분이었네. 적어도 금덩이는 있어야지. 잠시만. 어, 다리 이상 없고. 그 앞에다가 대고 기침하지 마시고요. 고개를 뒤로 하셔서 기침을 하세요. 오케이, 이상 없고. 이 사람도 격리구역에 놔둬놨다가 이제 여기들이 이제 변하면은 알아서 제거를 해줄 거기 때문에 그냥 냅둡시다, 그냥.
Next survivor.
이 사람은 저승사, 저승사자 아니죠?
I... I have children.
아니, 아니, 이 사람, 이 사람, 이, 아니, 이 사람 곧 죽을 것 같은데요?
They're waiting for me.
근데 신기한 거는 감염자들이 감염 물린 그런 게 없어요. 그러면 도대체 감염되는 그 경로가 뭐, 뭘까? 죽었다가 살아났나 이 사람은? 뭐, 창백한 피부는 뭐가 안 되네? 그러면 이 사람도 한번 저기 안에다 넣어놓고 다음 날을 한번 지켜봅시다. 그럼 아주 재밌는 일이 이제 일어날 거거든요? 아, 이 사람 그거 확인 안 했다.
No, no, you don't understand.
소지품 검사.
Don't make me wait.
아!
My wife is waiting inside.
어?
She's waiting for me.
뭐야? 아니, 나 맞았어. 오케이.
I don't have any symptoms, see?
아, 당신은 그냥 죽여야겠다, 이 사람은. 뭔 선크림을 이빠이 바른 거지? 잘 가.
Next.
You're scaring me.
또 나 때릴 수 있으니까.
Where am I going?
아니, 이거 심슨은 뭐야?
My wife is waiting inside.
아! 아! 아, 잠시만. 아, 뭐? 어쩌? 아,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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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아, 살려줘요. 아, 아니, 저 미친 아줌마가 정말 어디 갔어? 야, 너 내가 만만해? 어? 너 만만해? 어? 만만해? 안 만만해? 이거 총 못 쏘나? 아, 사라졌네. 오케이. 자, 아, 근데 나도 총을 쓸 수 있는데 이게 잘 써야 하기 때문에 함부로 <laughs> 쓸 수가 없어요. 당신은 심슨의 세계에서 오신 건가요? 오케이. 오, 보통이네. 증상. 자, 어, 눈, 눈곱, 눈곱 같은 거 있어. 이 사람은 백 퍼센트 그거네. 아휴, 여기까지 오셨는데 이거 어쩌나 죽어야겠네. 잘 가시고요.
Am I... Am I in trouble? I thought I was safe.
또 나 때릴 수 있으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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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내가 그럴 줄 알았어. 이, 이 새끼. 죽어. 아, 아, 잠시만.
Identification verified.
총 어디 갔어?
Quarantine status stable. No incidents reported.
아, 아, 나 치료 좀 해줘요.
Move it.
<laughs> 아, 진짜.
I was helping others out there.
아, 깜짝 놀래가지고 어쩔 수가 없었어요.
Look, no bites.
이거 사람들이 아주 그냥 눈치가 빠르네.
I don't deserve this.
아, 이건 내가 잘 쓸게요. 고마워요.
어... 이 아줌마 별 다른 이상은 대체적으로 없는 것 같고. 어디 봐보자.
You are in a quarantine zone.
보내도 괜찮을 것 같아요.
Stay calm and wait for your turn.
음.
Prepare your belongings for inspection. Remove your outer clothing, hats, glasses, and gloves.
오케이. 그럼 이렇게 칠 일이 끝이 났네요. 자, 오케이. 아우, 이렇게 끝이 났네. 음. 학살의 현장 아주 좋아요. 음. 이렇게 Quarantine Zone이라는, 네, 좀비인지 사람인지 검열하는 게임이 끝이 났습니다. 네, 일단은 여기서 The End 하도록 할게요.
아, 나 녹화 안 했어. 아, 아, 잠시만. 아니, 이게 실화야?